자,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볼게요.
저는 춘천시민축구단 59번 정찬용이라고 합니다.
네, 또.
안녕하세요. 저는 춘천시민축구단 33번 최용훈이라고 합니다.
예, 오늘 두 분 반갑습니다. 오늘 저희가 팬클럽에서 저녁 특식을 좀 준비해 드렸는데요. 어떻게 맛있게 드셨는지.
너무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.
원래 닭갈비 좀 드셔보셨나요?
닭갈비를 그냥 많이 먹어보진 않고 그냥 몇 번 먹어봤는데 네, 맛있는 것 같아요.
아, 괜찮아요?
네.
오늘 많이 드셨나요?
네, 많이 먹었어요.
예. 앞으로 또 드실 의향 있으세요?
네.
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최영훈 선수 또 오늘 뭐 닭갈비 어떻게 맛있게 드셨어요?
네, 맛있게 먹었는데 제가 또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많이 못 먹었는데 이제 다이어트 끝나고 한 번 더 이렇게 맛있게 해주시면 그때 좀 더 많이 먹고 싶을 것 같아요.
예, 오늘 같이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 날 하필 다이어트를 하시나요?
제가 그 전부터 하고 있어가지고 계속 쭉 하고 있어가지고 살을 좀 많이 빼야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많이 못 먹어서 좀 아쉽네요.
요즘 뭐 컨디션은 어떠세요?
요즘은 뭐 나쁘진 않은데 운동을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요즘 뭐 컨디션 어떠신가요?
네, 컨디션 저도 나쁘지 않은데 더 운동 많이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예, 좀 팀에 뒤늦게 좀 합류하셨는데 뭐 다른 좀 뭐 어려운 일은 없으신지?
주변에서 너무 잘 도와줘가지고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는 것
특별히 잘 도와주시는 동료분 두 분만 꼽아봅시다.
같아요. 총재도 잘 도와주고 저희 방에 이제 정진엽 선수와 김라운 선수도 있고 옆에 최용훈 선수도 잘 도와주고 저희 식사하고 계신 창수 형도 잘 도와주고 그냥 다 잘 도와주셔가지고 네.
예, 다 칭찬뿐이신데 특별히 뭐 괴롭히는 선수는 없나요?
아, 괴롭힌 없어요.
아, 예, 그럼 예, 있는데 말씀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여쭤볼게요.
네.
예, 오늘 두 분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멋진 플레이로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